요새 저의 가장 큰 고민 중에 하나는 나는 언제 목사가 될 것인가 라는 고민이 있습니다. 안수도 받았고 어, 목회도 하고 있고 사역을 진행하고 있지만 저 스스로가 목회자로서 많은 부족함을 느낄 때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목사의 사전적인 의미는 예배를 인도하고 교회나 교구의 관리 및 신자의 영적 생활을 지도하는 성직자라고 어, 사전에서 의미하고 있습니다. 어, 칠목자의 스승사자를 씁니다. 목사라는 어, 직책은 양떼를 치고 인도하고 말씀을 가르치는 자입니다. 중요한 것은 양떼도 사람이고 가르침을 받는 자도 가르치는 자도 사람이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제가 가장 큰 고민은 사람에 관한 것입니다. 과연 나는 목사로서 그리고 목자로서 양떼를 얼마나 사랑하고 관심을 가지고 있는가. 참 감사하게도 제가 한 목사라고 해서 따스 한 목사님 이렇게 불러주실 때가 있는데 별로 동의를 안 하시는 것 같은데, 좋은 말씀을 들을 때 제가 무섭습니다. 앞으로 그렇게 더 살아가야 되는구나. 그렇게 살라는 성도님들의 고단수 격려인지는 모르겠으나 마음에 큰 부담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목회자들의 멘토로 불리는 유진 피터슨 목사님이 계시지요. 그분이 소천하시기 전에 아들 에릭 피터슨과 목회에 관해 편지를 주고받은 것을 묶어서 책을 내셨습니다. 제목은 젊은 목사에게 보내는 편지입니다. 아들 목사에게 당부하는 아버지 목사의 유언과도 같은 것이지요. 이 책에서 한 문장이 제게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목사가 할 수 있는 가장 위대한 일은 사람들을 존엄하게 대하는 것이다. 그리고 또 고민이 커졌습니다. 유진 피터슨 목사님이 이런 정도의 고민이 있으셨다면 과연 나는 사람들을 얼마나 존엄하게 대하고 있는가? 존귀하고 소중하게 대하고 있는가?
하나님은 사람을 존엄하게 대하시지요. 존귀하게 대하십니다. 본문의 이스라엘의 삼 대 절기를 지키라고 말씀하시는 이유도 하나님을 경외함과 동시에 사람을 존엄하게 여기셨기 때문에 절기를 지키라고 말씀합니다. 본문에 보시면 세 가지 절기 중에 첫 번째 유월절이 나오지요. 히브리어로 페사흐라는 단어를 쓰는데 영어로는 pass over, 죽음이 넘어갔다, 재앙이 그 집에 머물지 않고 통과됐다라는 뜻입니다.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른 집은 죽음이 지나갔음을 기념하는 절기이지요. 이 어린 양의 피는 나중에 예수님의 피를 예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에게 있어서 예수님은 하나뿐인 아들로서 매우 소중하시지요. 그 소중한 예수의 피를 의지하는 자는 죽음을 면하게 되는 존엄한 대우를 받게 됩니다. 그러므로 나를 살려 존귀히 여겨주신 그분을 기억하며 동시에 그 존귀히 여김받는 나는 어떤 존재인가를 기억하는 것이 유월절입니다. 하나님은 유월절을 행하, 행하고 기념하는 백성들에게 명령하시는데요. 삼 절 하반절을 한번 보십시오. 네 평생에 항상 네가 애굽 땅에서 나온 날을 기억할 것이니라. 여러분, 애굽이 어떤 땅이지요? 바로왕의 자본주의 경제 논리로 무한 경쟁 시스템, 무한 생산 시스템 공장이었습니다. 노동, 또 노동, 안식과 쉼이 없습니다. 사람, 하나님도 사람에게 자유를 주셨건만, 하나님이 인간에게 자유의지를 주셨건만 바로의 공장에는 자유를 박탈당했습니다. 인간으로서 대우받지 못하고 개나 돼지나 소 취급을 받은 장소이지요. 멸시당하고 무시당하고 상처와 고통이 난무하는 그런 다스림의 땅이었습니다. 고기 반찬 주는 것 외에 사람 살 곳이 못 되는 곳입니다. 이 애굽의 공장의 노동자들은 울부짖을 수밖에 없었지요. 제발 이 돼지 우리에서 나를 좀 건져달라고, 제발 이제는 사람답게 살고 싶다고, 자유를 원한다고, 자유를 달라고 그래서 팔일오 광복 해방절도 일어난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의 그 눈물의 호소를 들으셨습니다. 사랑하는 자녀들의 아픔을 보셨지요? 결국 유월절을 통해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이 무엇인지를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당신의 자녀들은 구출해 주어야만 하는 소중한 가치와 존엄한 인간이라는 것을 또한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두 번째 절기를 지키라고 하십니다. 칠칠절입니다. 그리고 맥추절이라고도 불리는데 보리 맥자를 써서 보리 추수를 시작한 날로부터 오십 일째 되는 날, 그래서 오순절이라고도 불립니다. 한 해 동안 추수를 감사하는 절기로서 광야에서도 하나님이 먹이셨구나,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절기입니다. 여러분 십이, 십이 절을 한번 보십시오. 너는 애굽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고, 또 애굽이 나오지요. 애굽이 어떤 땅이었는지, 광야가 어떤 땅이었는지, 거기서 어떻게 먹여주셨는지를 기억해 보라는 말씀입니다. 옛날 일을 잊지 말고 겸손하라는 거지요. 비록 광야로 탈출하여 이제는 가나안이 눈앞에 보이는 모압 평지에 지금 서 있습니다. 이 배경이 그렇지요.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기억하라는 말씀입니다. 동시에 하나님 덕분에, 그 은혜 덕분에 종에서 자유인이 된 사람들, 신분이 변경된 자들, 너희들은 어떤 존재인지 그것을 기억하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더 이상 애굽의 바로왕 밑에서 종살이 안 하고 하늘 왕의 자녀로서의 정체성을 가지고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그의 선택된 백성으로 담대히 살거라. 그러나 감사하며 살거라. 이것이 칠칠절, 오순절, 맥추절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하나님께 택함 받았다는 것만큼 감사한 일이 있을까요? 특히 한국 사람은 택함 받은 사람이라고 미국 선교사님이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왜 그런고 했더니 한국인은 조선 사람이라 chosen people, chosen people. 할렐루야. Chosen, 선택된 민족. 그래서 chosen people, 조선 사람, 한국 사람, 하나님이 선택하셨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제 이야기가 아니라 미국 선교사님의 이야기입니다.
세 번째, 초막절을 지키라고 말씀하시는데요. 초막절은 광야 시절에 거주지가 없었던 이 백성들, 나그네로 살았던 이 실향민들, 초막에서 살게 해주셨던 것을 기억하고 기념하는 절기지요. 캠핑카가 있었으면 좋았겠지만은 그 광야 사막에 캠핑카도 없고 초막이라는 이동식 텐트를 접었다가 폈다가 접었다가 폈다가 회막에서 예배드리고 아주 불편하게 살았던 그 시절을 떠올려보라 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이제 앞으로 모압 평지를 지나 저 부유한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들랑 거기서 초막을 기억하거라. 가나안 땅 부자 동네에 방 두 칸, 세 칸, 네 칸짜리 집에 살더라도 초막 텐트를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감사드리거라. 하나님이 여기까지 인도하셨다. 그것을 기억하라는 의미가 초막절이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삼 대 절기, 유월절, 맥추절, 초막절 이 세 가지를 대표 명절로 제정하신 이유를 세 가지로 짧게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광야 인생길에서 은혜 베푸신 분 누군가 기억하라. 둘째, 그 은혜로 여기까지 온 나는 어떤 존재인가 기억해보라. 셋째, 이 세 번째가 좀 중요합니다. 하나님과 나, 은혜 베푸신 하나님, 은혜 받은 나, 그 사이에 누가 있는지, 그 사이에 너라는 존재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기를 원하십니다. 이 절기를 지킬 때 그래서 조건을 주셨는데요. 첫째, 하나님 기억, 두 번째, 나의 존엄함을 기억, 세 번째, 타인도 존엄한 존재라는 것을 기억하라 말씀하십니다. 내가 소중하다면 남도 소중하다는 것을 기억하라는 말씀이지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 절기를 지키는 동안 너희들끼리만 맛있게 먹고 기념하고 그렇게 하지 말고 가난한 사람, 병든 사람, 나그네와 객과 고아를 초대하여 함께 먹고 함께 즐기라 말씀합니다. 여러분 십일 절과 십사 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너희는 이 절기에 너희와 너희의 아들과 딸과 남종과 여종과 성 안에 같이 사는 레위 사람과 떠돌이 나그네와 고아 과부까지도 함께 즐거워해야 한다. 그렇게 말씀하시죠.
하나님은 이 절기를 지내는 이 행사 기간 동안에 이기적이지 말거라, 이타적이거라, 가난한 사람, 궁핍한 사람, 삶의 도움이 요청되는 사람을 환대해 주거라 말씀합니다. 이웃을 괄시하지 말고 이웃을 존중해 주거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과 나 사이에 있는 너를 품을 수 있다면 그는 진정한 신앙의 자유를 가진 성숙한 사람이겠지요. 하나님은 이 절기를 통해 절기를 지키는 자들이 성숙해지기를 원하십니다. 미숙한 사람은 그 속에 자기뿐이지만 그래서 누군가가 불편하면 자유롭지 못하게 행동하게 되지요. 그러나 저 사람도 그 사람도 나처럼 어려운 광야 시절 겪었지. 그 사람도 나처럼 애굽 시절 겪어봤지. 그렇게 이해해 준다면 서로 안에 사랑의 교통이 있고 자유함이 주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님이 얘기하셨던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라고 하는 사랑의 말씀과도 같은 것일 것입니다. 그래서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는 그리스도인의 참 성숙과 참된 자유는 어디서 나오는가? 이웃과의 관계와 섬김에서 나온다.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루터의 책 그리스도인의 자유를 제가 짧게 인용해 드리겠습니다. 그리스도인은 그 자신 안에서가 아니라 그리스도와 그의 이웃 안에서 사는 사람이다. 신앙으로 주 안에서 살고 사랑으로 이웃 안에서 산다. 신앙을 통해 하나님에게 이르며 사랑을 통해 하나님에게서 자신을 낮추어 이웃에게 이른다. 이것이 참된 영적인 그리스도인의 자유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제가 오늘 설교 서두에 말씀드렸던 제 고민, 목회자로서의 고민, 그 고민을 계속하고 기도하다가 요새 작은 답을 하나 얻게 되었습니다. 나는 이웃 섬기기에 아직도 부족함이 많은 사람이지만 예수님은 이웃을 위해 십자가를 지심으로 완전하셨지. 내가 부족하니까 예수님의 사랑을 소개하고 나 같은 사람 목사 만들어 주셨지. 내 의는 내세울 것 하나도 없지만 예수님의 의로움은 자랑할 것 많으니 예수 자랑하라고 나를 불러주셨지. 그러니 내가 조금씩 조금씩 예수 닮아가면 되는 거겠지.
애굽 왕처럼 높은 곳만 바라보지 않고 예수 왕처럼 더 낮은 곳을 한번 추구해보자. 예수님처럼 더 낮은 자세로 살아가 보자. 예수님처럼 낮은 언어를 사용해 보자. 예수님처럼 낮은 곳에 있는 분들을 존엄하게 대해보자. 그게 섬김이지. 그게 목회지. 그게 행복이지. 그게 이 절기 때 기억해야 될 은총이고 은혜이지. 그래서 저는 요새 예수님께 꽂혔습니다. 나를 존귀히 대해주시는 사랑스러운 예수님의 얼굴을 바라보면서 예수님을 더욱 그리워하게 됩니다. 예수님이 보고 싶습니다. 하나님과 나 사이에 있는 너라고 하는 타인을 존중하고 존엄히 대해주고 배려하고 사랑하는 은총이 무엇인지 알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은 이 삼 대 절기를 통해서 정해진 절기 때마다 하나님도 기억하고 동시에 내게 은혜 베푸신 그 은혜 받은 나는 어떤 존재인가를 기억하고 또 그와 동시에 하나님과 나 사이에 있는 너라는 존재를 기억해 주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십시다. 아멘 좀 하세요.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십시다. 그리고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나를 존귀히 대해 주십시다. 그리고 나를 존귀히 대해 주시는 그 사랑으로 남을 존엄하게 대해 주십시다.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고 하시는 말씀은 나도 너도 존귀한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자녀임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모든 광야 백성들에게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삼 대 절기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을 기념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고 나를 축복하고 남을 축복하길 원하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의 삶과 가정과 일터와 자녀와 모든 미래의 기도 제목 위에 주께서 넉넉한 은혜와 승리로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